네, 반갑습니다. 세무경 매니저 비니아입니다. 자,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자, 오늘 강의는 경매 강의를 들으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독학을 하든 경매학원을 다니든 어떻게든 경매 공부를 좀 해야만, 그렇게 권리관계라도 좀 알아야 물건 선택을 좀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말씀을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앞번 강의에서 여러분들 경매 공부를 하시기 전에 그에 앞서서 시세 파악, 모의 입찰, 그리고 현장 조사, 그리고 경매법정에 가서 입찰하는 그런 과정들을 반복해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때 언급드렸을 때 권리관계 잠깐 저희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경매정보지를 보는 방법을 앞 강의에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그때 물건 개요에 빨간 글씨 있는 거, 그리고 임차인 관계에서도 빨간 글이 있는 거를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빨간 글이 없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권리상 하자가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경매 초기에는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서 물건을 보고 또 시세 파악을 하고 뭐 입찰을 해보기 위해서 경매 초기에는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입찰을 하실 게 아니고 모의 입찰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시세 파악, 여러분들의 경매 시장의 분위기, 그런 것들을 보러 가기 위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말씀드린 그 부분만 체크하셔도 사실 모의 입찰하고 경매를 배우는 초기 단계에서는 괜찮거든요. 혹시 앞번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이전 강의에 나와 있는데요. 경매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것부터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강의 있고요. 그리고 모의 입찰하는 과정에 대한 강의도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순서대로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관심 물건을 한번 찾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 있어 하는 물건, 그리고 경매정보지에서 시세 파악하시고요. 그리고 실거래, 매매 물건, 호가, 그리고 현장 가셔서 아파트의 경우 관리 사무실도 둘러보시고 주변도 한번 둘러보시고 부동산도 한번 둘러보시고, 그렇게 해서 나름 가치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입찰 예상가를 산정을 하셔가지고 모의 입찰 법원에 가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복해서 그렇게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계속해서 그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서 부동산 전문가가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지역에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하는 그 물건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다는 거죠. 경매 전문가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일선에 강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그 과정을 꾸준히 하시면 적어도 경매 전문가라고 하시는 그분들보다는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서 그 물건은 더 부동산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당연하죠. 경매 프로세스를 아는 거하고 부동산의 가치와 시세를 정확하게 꿰뚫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경매 전문가 이꼴 여러분들 지역의 물건 가치를 더 잘 아는 전문가가 아니라는 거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 지역에서 매각 공고되는 경매 물건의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물건의 가치를 알고 꿰뚫고 경매법정에서 입찰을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정말 남들과 다른 능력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시작을 그렇게 하시라는 의미입니다. 십 퍼센트 남짓 있을까 말까 할지도 모르는 그런 특수물건, 어려운 물건 가지고 그런 걸 뚫어보겠다고 시작하실 게 아니라 정말 지역의 부동산 전문가가 되는 게 우선이라는 얘기죠. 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남들 다 하는 거 입찰해봐야 경쟁률만 높고 내가 먹을 게 없는데 그런 얘기들을 하곤 하는데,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남들이 다 말하는 대로, 남들이 정해놓은 고정관념대로 해당 부동산의 가치를 바라보니까 그래서 정말 먹을 게 없다는 생각은 여러분들 안 해보셨죠? 하지만요, 제 주변에도 가치 분석을 잘 못해가지고 남들이 뭐 그냥저냥 스쳐 지나가는 물건 가치 분석 잘해가지고 시세 분석 잘해가지고 그 물건 초이스해서 이익을 얻는 분들 꽤 많이 봅니다. 경매 과정을 잘 알고 분석을 잘 아는 사람이 전문가가 아닙니다. 정말 혼동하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역에 있는 부동산에 대한 올바른 마인드 그리고 올바른 가치평가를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그 어떤 다른 전문가보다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서 부동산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진짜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경매 교육 시장이나 이런 것들 보면 아, 권리 분석 잘못해가지고 큰 손해를 봤다더라. 경매를 모르고 시작하면 큰일 난다. 혹은 경매 전문가와 같이 했더니만 수익이 이렇게 났다. 뭐 인증, 후기 이런 거 있죠. 이런 얘기를 접하면 아, 역시 경매는 혼자서는 안 돼. 전문가와 같이 하고 많이 많이 배워두고 시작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서 적잖은 비용을 초기부터 투입해가지고 경매 공부부터 막 이렇게 집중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시작이 제가 틀렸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경매 이론 공부는 진짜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부동산을 취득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지역의 부동산, 물건의 가치 파악, 시세 동향들을 꿰뚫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들 지역의 부동산들 언제든지 가볼 수 있잖아요. 주변 탐문도 할 수 있고 시세 파악, 동향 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역이기 때문에 더더욱 관심 있게 지역 호재나 악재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고 관심 있게 보실 수가 있는 입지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전국구로 있는 경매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그 어떤 사람도 여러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지역의 경매 물건 분석하고 가치 파악하고 살펴보고 둘러보고 할 정도의 상황이 되지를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시세 파악, 가치 분석 이런 거 꾸준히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부동산에 대한 정보, 부동산 가치 판단하는 능력, 그걸 누구도 뛰어넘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절대 우리 지역 부동산에 대해서 내 노력과 내 공부 없이 남의 이야기에 장단 맞추는 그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역의 부동산 전문가가 되셔야 됩니다. 일선의 경매 학원이든 뭐 경매 전문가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든 그분들은 경매를 통해서 물건을 취득하는 과정의 프로세스에 대한 전문가일 뿐이지 여러분들 지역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물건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역에 있는 물건에 대한 시세 파악, 동향, 가치에 대한 공부를 조금 조금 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쌓이시면 그때부터 이제 물건 종류를 좀 다각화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꼬여있는 물건, 권리관계가 조금 복잡한 그런 물건들 하나하나씩 살펴보시면 되는 겁니다. 점차적으로 늘려가시면 되고요. 이 단계는 뭐부터 하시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역에 있는 물건에 관심 있어 하는 물건에 대한 가치 분석, 권리 분석, 시세 동향을 파악하는 능력을 익히시고 난 뒤에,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권리관계를 조금 조금씩 풀어나가는 공부를 뒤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하면 안 되실 게, 권리관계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좀 깊숙이 해서 복잡한 권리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꼬인 물건을 잘 풀어서 물건을 직접 낙찰받아 가지고 나중에 재매각을 하든 수익률을 높이든 해서 여러분들이 목적으로 하는 수익 달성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프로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극히 드물어요. 따라서 여러분들 복잡한 물건 자꾸 공부하면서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복잡한 특수 물건을 풀었다 하더라도 과연 그 물건을 얼마 정도에 싸게 낙찰받아야지만 그 물건이 가격 대비 진짜 가치가 있는 것인지, 진짜 수요층은 얼마나 있는지, 그에 따른 출구 전략은 또 어떻게 마련해야 되는지, 그러려면 그 지역의 부동산 그리고 그 물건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가치 파악이 너무나도 중요한데도 권리분석 공부, 특수물건 공부만 하면 복잡하고 꼬여있는 물건 풀어서 돈이 될 것이라는 착각을 아주 제대로 하고 있는 거죠. 예를 하나 좀 들어볼게요. 저희가 우리 지역의 경공매 물건을 매번 매주 나오는 물건을 다 살펴보고 있는데요. 올해 총가요, 경매 학원이에요. 이십 명에서 이제 공동 입찰을 해서 이제 투자 개념으로 입찰을 하는 분을 저희가 봤어요. 근데 이걸 저희가 어떻게 알았냐면 엔피엘 경매라고 하죠. 근저당권을 매입을 해서 작업을 하셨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저희도 많이 떨어지면 나중에 엔피엘 작업을 해볼까, 저희가 대부법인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채권자에게 저희가 타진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 물건을 매입을 하셨더라고. 저희는 너무 근저당권 매각을 하고자 하는 금융권의 가격이 너무 높아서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저희가 사실은 발을 빼고 있었는데, 나중에 또 많이 떨어지면 또 모를까 그냥 관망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감정가가 너무 높게 잡힌 물건이었거든요. 근데 학생 이십 명, 수강생 이십 명을 해가지고 스무 명이 공동으로 같이 근저당권 매입하고 유입 투자를 하셨더라고. 저희가 사실 근저당 매입가를 알고 있는데 그 가격이면 경매로 낙찰받는 메리트가 없는 물건이거든요. 시세 대비 육십 퍼센트의 근저당을 가져와서 칠십 퍼센트 좀 넘게 유입 투자가 됐는데 그 메리트가 없어요. 그 가격에 매입하면. 왜냐면 저희가 우리 지역에 있는 중개물건, 매매물건을 다 다루고 있잖아요. 상가였는데 육십 퍼센트라면 정말 너무 비싼 가격이었어요.
그런데 엔피엘로 작업해서 들어갔다고요. 경매학원에서. 그러니까 감정가가 얼마나 높았는지, 그리고 지역 물건에 대한 가치평가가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런 경우를 제가 가끔씩 봐요. 타 지역에서 윗지방에서 지방에 있는 물건 유입 투자나 경매로 작업 들어올 때 뭐 그 권리관계는 풀기는 했겠죠. 뭐 선순위 임차인도 있고 뭐 다른 이제 권리도 있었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 물건의 가치가 어떠냐인데 그렇게 들어오더라는 얘기죠. 물건 풀 수 있고 내가 유입 투자할 수 있는 방식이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오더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돼요. 가치 파악이 안 되니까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겁니다. 그거 계속 묶여 있을 겁니다. 나중에 시세보다 싸게 팔아야 돼요. 많이 싸게. 지금 매입하신 것보다. 그렇게 가치 평가, 그렇게 가치 파악을 못 하는 거예요. 권리 분석만 잘하면 뭐예요? 가치를 모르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특수물건, 꼬인 물건을 잘 풀어서 경쟁 없이 낙찰을 받는 게 여러분들의 목적이 아니고요. 가치 있는 물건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혹은 매입가가 저감되어서 그 물건에 대한 차익 실현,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경매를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세요. 어떤 공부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역에 관심 있어 하는 물건에 대한 시세 파악, 동향 파악, 가치 파악, 매수 심리 파악, 지역 호재 파악, 악재 파악, 지역민들의 부동산 심리 파악, 그리고 경매시장의 동향을 파악하시라는 겁니다. 그 공부를 하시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 공부에는 현장 파악을 위해서 뛰어다니는 거, 물어보고 알아보고 조사하고, 경매법정의 낙찰률, 그리고 입찰하는 사람, 그리고 경매법정의 전체적인 온도, 이걸 파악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뭐랄까요? 자, 그 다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하는 여러분들 지역의 물건을 가치 분석, 시세 파악, 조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숙해지면 뭘 하시느냐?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비용 부담 없이 경매의 기초과정, 권리 분석, 낙찰 후의 프로세스까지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영상으로 하나하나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와 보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나하나 만들어 보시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다섯 번째 강의였고요. 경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경매 공부나 뭐 독학이든 학원을 가든 이렇게 이론 공부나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좀 공부를 하고 경매 시장에 참여를 하든지 그렇게 좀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비슷한 질문도 주시고 하셔서 그래서 저희가 답변을 드렸고요. 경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작은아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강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권리분석 기초부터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